자, 이 지금 34번 문제는요, 우리가 지금 내가 미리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거는 이 second position, audience, interaction with others, 다른 말로 audience라는 게 핵심입니다. 자, 한번 무슨 내용인지 봅시다. It's common. 그건 아주, 여기 이걸 안 썼군요. 그건 아주 뭐다, 흔하다라는 it는 보다시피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가주어. 그럼 진주어는 뭡니까? 바로 to assume 이하가 진주어겠죠. 이 아래 나온 전체가. 얘가 이제 진주어입니다. 뭐라고 가정한다는 거 굉장히 뭐 일반적이다. 흔한 일이다. 뭐라고 가정하나 이때 that은 접속사겠죠. 창의성이라는 것은 concern이라는 단어가 뜻이 여러 가지 무엇 무엇과 관련이 있다. 주로 primarily 무엇과 관련이 있습니까? The relation과 관계가 있다. 관계와 관계가 있다. <laughs> 누구와 누구 사이 관계냐? 크리에이터와 그 크리에이터 만든 물건, 다시 말해서 창작자와 창조물. 뭐 예술가로 따지면 예술가와 예술가가 만든 예술 작품. 뭐 감독이면 감독과 감독이 만든 작품, 뭐 영화 이런 것들. 크리에이터와 creation, 다른 말로 actor와 artifact라는 이 단어로 지금 여기서 전부를 규정하고 있어요. 이거 사이에 관계와 굉장히 창의성 관련이 있는 게 맞죠. 예술은 창의성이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되면 우리가 재미가 없을 거야. 그러나 핵심은 어디에서 from a social cultural standpoint, 사회 문화적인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주제는 이겁니다. 그 위에서 그렇게 강조했던 이 창의성이라는 행위는 결코 완성되어지지 않는다. 자, absence란 말은 여러분 presence란 말이 반대말이죠. 부재의 반대, 존재의 반대, 부재, 뭐뭐가 없음을 말해요. 두 번째 포지션이라는 제2의 입장이라는 것의 부재 속에서는 절대 완성될 수 없다. 다시 말해서 actor와 단지 artifact라는 이 두 가지만으로는 이거 안 된다. 완전하지 않다. 그럼 반드시 제2의 입장이라는 것이 있어야만 한다. 근데 그게 무엇이냐? 여러분 눈치챘겠지만 바로 audience, 그거를 보는 관객, 청중이라는 것의 그 입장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의 부재를 말하는 겁니다. 이게 있어버리면 우리가 말하는 완성적인 어떤 형태가 창의적 행위는 될 수가 없다. 세 가지 필요한 거죠. 창조자, 그 다음에 창조물, 그리고 그것에 있는 중간의 입장에 있는 관객. 이 세 가지가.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다음 보겠습니다. While은 뭐뭐하는 반면입니다. 동안도 있겠지만 그 창조자 또는 그 create 똑같은 뜻이죠. 같은 말이에요. 그 창조자 그 또는 그녀 자신은 첫 번째 audience가 되는 거 맞죠? 그 artifact에. 당연한 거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자기가 제일 처음 나오는 그걸 보는 관객이 되는 거 맞잖아요. 근데 어떤 artifact, 그 예술품이냐? 여기에 뒤에 있는 거는 앞에 있는 artifact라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진행의 뜻을 갖고 있는 생산, 만들어지는 그 뭡니까? 예술 작품입니다. 현재 분사죠. 자, 이러한 종류의 distanciation, 거리두기는 오직 얻어질 수가 있다. 중요한 건 이러한 거리란 것은 내가 그 나의 작품을 보는 그런 관점이 단지 그냥 가까이 가는 뭔가 좀 거리를 두게 되는 이러한 형태의 것들은 어떤 경우에만 가능하느냐, 성취될 수 있느냐, internalizing을 하는 것에 의한 겁니다. 내면화. 무엇에? 자기의 관점이 아니고 그 작품에 대한 다른 사람의 관점, 결국 다른 말로 우리가 자기가 아닌 다른 청중이나 관객들의 그런 관점을 자기 내면화하는 것에 의하여만 얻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 작품 보면서 우와, 내 너무 잘 만들었다. 도라이죠. 그거를 다른 사람의 관점, 다시 말해서 내가 아닌 제2, 제3의 그런 관객의 입장을 내 안에 내면화를 하지 않으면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것, 그 작품과 나와의 뭔가 객관적인 거리두기, 이걸 제대로 관찰하거나 볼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 이해되셨습니까? 다음 갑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자, in order to 나왔습니다. 앞에가 that이 나왔죠? 이 that은요, 당연히 접속사에만 해요. 접속사. 접속사는 주어 동사로 시작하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 있는 in order to부터 네, 이렇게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컴마죠. 자, 이거 너무 기니까 지워버릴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지금 그냥 삽입구입니다. 근데 in order to는 뭐 하기 위해서란 말이기 때문에 의미상 관객이 되기 위해서 너 자신의 창조물에 대한 내가 관객 입장이 되기 위해서는 자, a history of interaction with others. 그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이라는 것의 그 역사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무슨 말일까? 갑자기 이 역사가 뭘까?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과 계속 상호 의존하고 소통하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갑자기 어느 순간 내가 작품 만들었는데 아, 지금부터 관객의 입장이 돼야지 되겠니? 항상 그 사람들과 얘기하고 소통하면서 아, 나의 뭐 작품에 대한 뭐 이런 얘기들 피드백을 받았을 때 그런 것도 쭉 되면 그것이 반드시 됐을 경우에만 정말 내가 내 자신의 관객이 될 수 있겠죠. 말 그대로 약간 객관적인 정보. 내가 만들었으니까 주관적일 거 아니야. 그죠? 자, 이런 것들. 우리는요, 존재합니다. In a social world. 이때 social world는 뭡니까? 사회적인 세상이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간의 interaction. 서로 상호작용이나 관계가 있는 그런 세상을 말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근데 이 that은 뒤에 보니까 동사로 시작했죠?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지속적으로 confront A with B. 우리라는 사람들과 view of the other. 이때 the other라는 말을 쓰면 상대방입니다. 상대방의 관점. 다시 말해서 관객이죠. 여기서는 청중이나 관객의 관점을 뭐야? 계속 부딪히 직면하게 만드는 그러한 사회적인 세상에 우리는 존재하고 있다. 이거 이해되셨어요? 이거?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내용은. 말만 들을게 어려워요. 자, it is the view. 그건 바로 뭐다? 그 관점이다. 어? 그럼 뒤에 주어도 써놔왔네? 아, 그럼 이 the view를 수식해주는 관계대명사겠구나. 왜? 우리는 포함한다. 뭘 포함한다 안 나왔죠? 그리고 섞는다. 어, 여기는 왜 주어도 없고 얘도 없지? 주어는 왜 없냐면 얘랑 겹치니까 안 쓴 거예요. 여기는. 여기 we가 들어가요. 얘는 생략 아니에요. 그냥 and를 넣기 때문에 굳이 주어를 두 번 안 쓴 거예요. 하지만 무엇을 섞는지는 여기처럼 목적어가 되는 이 view를. 이거는 지금 뭐야, 선행사 앞에 나와 있죠. 무슨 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해석해 보면 이것이 바로 그 관점이다. 우리가 포함시키고 또 우리가 우리 자신의 activity, 행동과 섞는 바로 그 관점이다. 뭐가? 다른 사람의 관점. 이게 아까 했던 얘기 그대로야. 이 actor와 artifact만 갖고는 안 돼. 제3의 인물, 여기서는 second position이라고 하는 관객이라는 게 필요해. 그러려면 내가 관객이 될 수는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관객이 되기 위해서는 그 관객이 될 사람들과의 뭔가 상호작용이나 교류의 어떤 뭔가가 필요하다는 얘기야. 그지? 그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해? 이런 사회적 세상 살고 있으니까. 이러한 서로와의 교류가 수없이 이루어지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관객이라는 게에서는 view of the other라는 그런 이름을 또다시 바꿨었어요. 그리고 바로 이 관점이라는 게 우리는 이 글을 그 뭐야 크리에이터죠. 만든 사람이죠. 그 작품을 우리가 포함을 시켜야 되고 또 우리가 우리 자신의 행동과 섞어야 되는 바로 그러한 관점입니다. 자, 계속 뭘 포함하야? 창의적인 활동을 포함하여. 이건 이걸 포함해서 이런 창의적인 활동에다가 반드시 상대방 또는 관객의 청중의 그런 어떤 시선을 집어넣어야 된다. 지금 똑같은 얘기를 말만 바꿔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러한 외부의 관점. 똑같은 얘기죠. 외부 관점. 이것은 반드시 필수적입니다. 뭘 위해서? 창의성을 위해서. 이유는 왜요? 그것은요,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무엇에게? 우리의 그 창의적인 행동과 그것 때문에 생기는 제품. 다시 말해서 여기서는 작품이 되겠죠. 이런 것들에 주기 때문에. 어렵나요? 똑같은 얘기 한 세 번 나온 것 같아요. 지겹네요. 여기까지입니다.